꼼지락농원 일기. 귀농 삼 년차, 나이는 칠십오 년생 오십. 삼 년 동안 농사를 져보고 긴급출동 보험 이십 년째 했는데 정신없이 살아가지고 이십 일 자고 일어났을 때 이십 년이 지나갔습니다. 군대 갔다 오기 전이나 갔다 와서 쉬어보지도 못하고 풀로 일 분 일 초로 뻐개 쓰는 일을. 나 이십삼 년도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아버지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도 내가 허리가 마비돼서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 퇴원하고 나서 일주일 후에 그것도 일하다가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그것도 바로 못 가는 거야. 보험 서비스를 해야 되니까. 아, 느낀 바가 많아. 이제 어머니 이제 한쪽 눈 실명 되셨고 이제 걷는 게 조금 불편하신데 못다한 효도 이제 어머니한테 조금씩 조금씩 해야지. 결론은 긴급출동 서비스 이십 년 넘게 온 거를 관둔 지 십오 일 됐습니다. 지금 십이월 일일부로 관두었습니다. 실업자 된 지 십오 일. 근데 유튜브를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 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은 걸 어제 둘 데가 없어. 예전에 싸이월드에다 올렸더니 육 년 칠 년치가 걔네 망해가지고 다 사라졌는데 영상을 무슨 언제 백업을 시켜. 근데 유튜브라는 창이 공짜 메모리가 있는 거야. 거기다 그냥 내 하루 일과를 다 쳐올린 거지. 했더니 누군가가 구독자 천 명이 됐고 자동으로 내가 유튜버가 됐습니다. 아, 지금 그게 한 얼마더라? 얼마 버는 거더라? 아, 까먹었다. 보-, 일단 통장 복사해가지고 확인해봐. 얼마 벌었었더라? 아이, 까먹었네. 백팔십이라 그랬나? 팔십만 원이라 그랬나? 나 이름 모르겠다. 암튼 본 것 중엔 칠십만, 팔십만 본 것도 하나 있더라고. 뭐 십 년 만에 발차기 해봅니다 했더니 칠십만 구독자가 어 이거 뭐지? 노래 넣는데 어 잽싸게 안 보이게 한 일 년 뒀다가 어 이거 뭐 소송 걸릴 일은 아니네. 그래서 다시 풀었지. 아, 이거 유튜브도 재밌구나. 사진을 정신없이 그냥 영상을 정신없이 두서없이 올렸는데 하루에 뭐 한 개 이상 올리지 말래 누구는. 아이, 나는 그냥 나 일기를 유튜브에다가 하, 올려놓고 내가 스스로 봐도 아, 이렇게 했었구나, 이렇게 지나갔었구나, 이렇게 시동을 걸어줬구나. 에휴, 농사를 접어보고 나니까 이거만큼 편한 것도 없더라고. 돈은 못 벌어도 나머지 오십 년 뭐 돈 안 벌어도 그냥 그 동네가 다 친인척이라서 뭐 뭐를 못 뽑아 먹겠어. 형은 형대로 나는 난대 나대로 농원을 만들어가지고 나는 꼼지락 농원. 그러니까 매일 지금 농사 짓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가 아니라 농사로는 크게는 뭐고 종류별로 많이 심어봤고 종류별로 하고 있다는 거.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연습을 하고 있는 거. 트랙터는 네 대, 경운기 세 대. 내 기계를 좋아해가지고 카센터를 갖고 있으니까는 뭐든 다 수리할 수 있으니까.
하여간 기계는 다 좋아해. 콤바인. 아, 굴삭기도 있네. 아, 네. 황창연 신부가 오백만 원만 남기고 다 쓰고 죽으라는데 김창옥 강사 우리나라 남자는 일을 너무 잘하는데 그러다가 죽어버린다는 거야. 깔깔대고 웃더라고. 아이고야, 누구, 누구를 위해서인데. 근데 그 돈을 못 벌으면 이혼을 당해. 야, 그런 사리를. 야, 내가 이혼을 한 지 이제 십 년 지났는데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다. 그 결혼생활 육 년 동안 오륙백씩 뺏겨가면서 일을 못하게 때려부시는데 한 달 만에 혼인신고하더니 그 뒤로는 말을 놔버리더라고. 나는 삼 년을 존댓말 해줬어. 안 되는 거더라고. 진작에 빨리 이혼했어야 되는데 아, 진짜로 그것만 생각하면 징그러. 야, 내가 연금도 나오는데 연금 이백, 연 사 퍼센트씩 올라. 야, 그것만 해도 밥 세 끼 다 먹어. 내 유공자라서 병원비도 다 공짜야. 아유, 내 사전에 두 번 결혼은 없다. 씨. 음, 이렇게 행복할 수 없어. 천년을 걱정하는데 백 년도 못 사는 인간. 나머지 오십 년은 나를 위해서 살 거야. 그냥 모든 농촌 생활이 재밌어 세상에. 아이고야. 중일짜리 하나가 아까 전에 전화가 왔는데 여권 만들고 싶대. 어, 미국 놀러가게 방학 때 놀러가고 싶대. 그래요. 좋은 거 가르친다. 미국 한 번 갔다 오는데 오백인데. 어, 나는 외국에 나갈 생각 전혀 없거든. 카이트, 카이트, 씨, 그거 한번 타러 갔다 오려면은 채비를 육십만 원씩 들여서 갔다 오는데 내가 그거면 밥 맛있는 거 여섯 육십 번 사 먹고 말지 이런 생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바람 불 때만 딱 일 년에 네 번만 타면 되니까 했는데 아이씨, 음, 나도 오기가 생겼어. 나도 놀러 갈 거야. 씨. 지금 보름 한 달에 십오 일씩 지금 동네 친척 형님 그 카이트 타러 가시는데 카이트 별도의 모임이 있어서 안전하게 타는 데가 있는데 나도 그 다음 달에 따라가기. 지금 새벽 한 시 칠 분, 여섯 시, 여섯 시간은 자야지 그래도. 여태껏 잠 부족했는데 자고 일어나서 내일 어머니, 오늘이지 참. 오늘 일곱 시에 어머니 모시러 가서 여덟 시 반까지 가서 유공자에서 좀 마실 가는 여행이 있는데 여행자 보험까지 들어주더라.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있는데 올해는 딱 두 번 가네, 두 번. 어머니 모시고. 삼, 외할머니도 유공자신데 삼촌 세 분 중에 한 분이, 세 분이 다 해병대 나오셨는데 막내 삼촌이 하사관 가셔가지고 돌아가셔가지고 두 번을 사고 난 거예요. 눈길에. 외할머니가 구십팔 세에 돌아가셨는데 아버지하고 이십삼 년도에 오 개월 간격으로 돌아가셨어요. 외할머니 먼저, 아버지. 아, 이거 덧없는 거더라고. 돈도 덧없고. 고맙게도 중일짜리 딸아이가 내 카센터 상속 안 받겠대. 아이 고맙다. 상속해줄 돈으로 내가 다 쓰고 주구마. 오백만 원만 남겨주고. 이 다음 커서 스무 살 후에는 지 엄마 따라가겠다는 놈한테 내가 너, 너, 너 가족관계 증명서 그날 너 가족관계 증명서 이제 오늘 내일 오늘은 어머니 모시고 마실 갔다 와야 되니까 내일 그럼 나 하나 더 뛸 것이다. 삼성 주식 사놓은 거 그거 뺄 거다 그거.
지 어미가 음, 무섭다는 걸 파악하고서는 경찰까지 불러서 빠져나왔구만. 택시 타고 이십팔만 원에 야 감금을 시켜가지고 그것도 지를 위해서 육십만 원 들어간 걸 다 내놓고 가랬다는 거야. 아, 네가 네 어미를 알았구나 했는데 미국에 아유 뭐 이것까지 얘기를 해. 그러더니 또 육 개월 지나서 또 화해를 했대. 에휴, 네 미래는 뭐 네가 선택하는 거니까 뭐. 근데 너는 외국 놀러 가는데 나도 그럼 놀러 가야지. 그지? 화요일날 그렇게 해서 너한테 상속해줄 돈으로 나 맛있는 거 사 먹고 재밌게 살아야지. 아, 지금 재밌게 살고 있어. 음, 농막에서 요즘에 아주 고구마 감자 구워 먹는 맛으로 어, 이번에 김치도 이제 따블백들 놀러 오라 그랬으니까 이제 오면은 청계 닭 한 마리씩 잡아가지고 그것들이 삼 년 지나면 알을 안 낳는다네. 이거 빵 구워서 어머니 갖다 새벽에 갖다 놨더니 어머니가 맛있게 잘 먹었다고 소화가 잘 됐다고 그러네. 블루베리 넣어서 내가 직접 빵 구운 거거든. 자주 만들어 드려야 되겠어. 어제는 잼도 만들었는데 이제 오늘 모시러 가면서 갔다 오고 잼도 드려야지. 블루베리로 그 잼을 만들어 드렸지. 복숭아하고 합쳐가지고. 아주 이제 좀 사는 것 같아. 일 분 일 초를 뻐개 쓰면서 하루에 이십 개씩. 아, 최근 한 달 동안 천만 원, 석 달 동안 삼천만 원 벌어. 아무 혜택도 못 받았어. 근데 지 앞전에 지 기사가 갖고 간 거 걔가 갑자기 관둬서 내가 하는 바람에 이제 또 매출액이 높아져 버리니 이건 내가 이거 아무것도 안 되겠어. 죽도 밥도. 근데 나 혼자서는 몸의 한계를 느끼겠고 이제 몸이 안 따라줘. 핀 여섯 개가. 어쩔 수 없지 뭐. 나 안 도와주고 지엄이 따라가겠다는 애한테 내가 뭘 해, 도와달랄 수는 없고. 갑자기 이십 개가 십 분 동안 떨어질 수가 있는데 그때는 막 옆에 전화라도 통화해 주던 건 내가 네 시간 잠잘 동안만 잠깐 전화를 받아줄 이런 사람을 키워야 되는데 내가 그런 사람 만날랬다 미팅 이공삼공에 삼만 원에 만났다가 한 달 만에 혼인신고해버리고 나를 쥐어짜듯이 일을 못하게 때려부시고 주변 남자들 꼬셔가 나를 약으로 올려. 나 돈만 벌게만 해줬어. 그냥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그것만 생각하면. 아, 지금 외상후 스트레스 마냥 십 년 동안 그 족쇄에서 못 벗어나. 여자로 망했, 여자로 풀을 했다고. 너 자꾸 가끔씩 할머니 괴롭힐 때 내가 가끔 얘기하는 너 씨, 초등학교 삼 학년 때는 엄마를 만들어 오라. 야, 그 미친 짓을 내가 또 하라고? 그럼 내가 나는 그 여자께 되고 나는 너 과자 사줄 때 그 여자 눈치 보면서 해야 되네. 그때 끄떡거리더라. 근데 지금 똥오줌 못 가리면 네가 삼백을 주든 오백을 주든 그 할머니 똥오줌 가려주겠니? 아니지. 그럼 네가 할머니 괴롭혀서 병원 만약에 입원하면 나 외국 여자 전기도 안 나오는 외국 여자한테 생활비 보내주면은 그래도 내 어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봐주겠네? 그럼 나도 그 집 가족 잘 봐줘야 되지 않을까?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할아버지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퇴원했는데 내 허리 마비돼서 핸드폰 충전잭 좀 사다 달라니까 잘못 막 잭도 맞지도 않는 걸 잘못 사주고 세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돼. 아, 허리가 마비됐을 땐 보호자가 있어야 되는데 야, 씨, 보호자 없다고 입원 안 시켜주더라. 잭 가는 못 발로 나보고 서보래. 성심병원에서. 기가 막히더라. 형이 가지고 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아니래 지금 해보래. 야, 그때 그것만 생각하면 얘는 전화 안 받지. 형 보고 수원에서 오라 그래서 사오라 해서 통화했더니 나보고 큰아버지 시키면 안 돼요? 아, 이거 내가 마누라를 구해야 되는 건가? 근데 지엄이 나중엔 지엄이 따라가겠대. 그럼 나는 너한테 아무것도 부탁 의지할 생각은 못 하는 거고, 그지?
내가 어쩔 수 없지. 기회는 줬는데 어, 그 천만 원씩 벌면 뭐해? 재미가 없는데. 도와주겠다라는 재미가 없는데 어쩔 수 없지 뭐. 너는 너 인생을 찾는다 했고 나는 내 인생을 찾아야지. 이제는 나머지 오십 년은 나를 위해서 살 거고, 최근에 할아버지 산소 갔을 때도 할머니하고 돈을 조여버렸어. 그랬더니 어, 그 따라가면 십만 원 준대. 그러니까 딱 그때 따라갔지. 어쩔 수 없지 뭐. 거리는 두면서 그렇게 해야지 뭐. 그래도 잘 커줘서 고맙다. 어, 대신에 그때 한 말이지만 넌 나중에 미래에 남편을 고 만났을 때는 지금도 혹시나 생겼을 때 나한테 얘기하라고 그러면 용돈을 올려준다고 했어. 근데 나중에 좋아서 할 때는 월세부터 시작해서 모든 돈은 서로 벌어가면서 살아라 이거지. 나는 죽으면은 그나마 찔끔 있는 땅이나 저런 것들 다 사회 환원이다. 난 네 어머니가 네 할아버지 나 만나자마자 보험 들어서 일억 타먹고 나서는 방어운전 못해서 죽었어. 잔인하게 싸웠어. 그 전날 추석 명절 전날 딱 두 번 싸우는 거 봤는데 두 번 통화해서 내 아파트 육 층에서 핸드폰을 백만 원짜리 던져버리더라고. 어, 어, 아, 이상하다. 어머, 두 번째 또 싸울 땐 그 다음날 방어운전 못해 돌아가시고, 더 웃긴 거는 나를 삼십만 원짜리 보험을 안 듣는다. 깐난애기를 차에다가 마티자 싣고서 내 견인차 뒤에를 처박는 거야. 손, 난 차가 열다섯 대가 넘기 때문에 차 하나 사고를 내면 보험료가 올라가니까 내가 돈으로 끌어봐. 어, 차를 박았대. 어머, 또 그 다음에 또, 또 아이들을 물에다 넣고서는 얘를 없, 얘 해코지 하겠대. 너 그럼 이름 못하게 때려부시지. 어떻게. 그 녹취록으로 나 그럼 경찰서 신고합니다 했더니 어머, 씨, 경찰한테 연락해서 무소로 그 차를 박아버렸대. 나한테 하는 소리가 네가 경찰 신고해서 경찰차 지가 박았다는 거야. 물어주래 경찰이. 내가 그 전날 육백만 원을 줬습니다. 그 다음날 그렇게 차 애를 죽이겠다고 그래서 난 뭐 줄 돈 없습니다. 와, 나 기가 막혀서 그것만 생각하면 물속에서 살려고 끼져 나오면 나를 머리끄댕이 잡 물속에다 쳐넣어. 내가 철봉에 매달으면 밑에서 밑으로 칼로 잘라가지고 그 아내를 칼로 쑥닥쑥닥 잘라 그냥 내 몸을. 나는 매달려 있어. 그 보험 서비스라는 긴급출동이라는 전화기 세대로 마비시키고 때려부셔. 아, 일주일 간격으로 그것도. 이게 사기 결혼이지. 만나자마자 한 달 만에 때려부시기 시작하면서 한 달 만에 혼인신고했는데 십 분 만에 무효소송해달래. 장모님은 육 개월 후에 해라는데도. 그거 다 누가 한 거야. 이걸 내가 와, 이거 우라통 터진다. 내가 술 먹는 사람이었으면 벌써 술 먹고 뒤졌을 거야. 이게 맨날 악몽이야 나는. 이게 이혼했는지 십 년이 지났는데. 아, 근데 네가 내가 제일 싫어하는 어미를 만나겠대. 근데 어떻게 너한테 화는 못 내는 거야. 그렇지만 나도 내 마음속엔 어린애 같은 마음이 있어. 그래? 음, 거기까지인 거야 그냥. 내가 화낼 필요도 없고 거꾸로 너한테 받을 생각도 없지만 내가 줄 생각도 이제는 없는 거지. 그 나를 망하게 한 그 육 년 동안의 녹취록이 있는데 그건 내가 딱 죽을 때 개봉할게. 와, 징그러워 진짜.
더한 말을 해주고 싶은데 그거는 지금 삼만 개 정도 올렸거든. 한 이, 삼, 삼 년 차에. 네가 찾아서 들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하지 않으면 아마 미쳐 돌아가실 거야. 그 많은 것 중에 찾아봐. 지금 이것도 그것 중에 하나니까. 하, 그걸로 꼬였으면 그걸로 해결하라는데 나도 이제 살맛이 안 나. 그나마 너 하나 있는 애까지 뺏어가고 있잖아. 그지? 그럼 나는 또 다른 쪽에서 찾아야지. 부모님이 남겨준 이 수명은 그대로 나는 잘 살으려면 열심히 운동하면서 살아야지. 넌 너대로 난 나대로. 여기까지.